어, 구칠칠입니다. 십 톤입니다. 아, 깃발 멋있죠? 오, thrust. 와! 아, bow thrust입니다. 사백짜리입니다. 앞뒤 사백짜리 두 개입니다. 아, 칠백오십 마력이고요. 망거치가 되어 있고요. Mechanical 시스템 특제가 되어 있고요. 오, 아, bow thrust 잘 먹는다. 안녕히 계십시오! Thrust 잘 먹는다. 배가 작으니까. 김배입니다. 김관리선입니다. 김채취선입니다. 들어가십시오! 아, 진동이 무진동에 가깝습니다. 선외기, 워터제트 꼭 그렇습니다. 정말 그렇습니다. 에, 진도 거성호니까요. 에, 선주가 누군지 아시겠죠? 진짜 전화해도 됩니다. 떨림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거는 우리가 잘해서만 되는 게 아니라 조선소, 어, 저, 또, 어, 엔진을 만지는 텐사리, 축계, 프로펠러, 어, 삼 대 요소, 사 대 요소가 같이, 에, 잘 맞아야 되는 겁니다. 여기는 영암입니다. 여기는 영암입니다. 그리고 동구 엔지니어입니다. 지구 엔지니어입니다.